개인적인 얘기가 좀 궁금하네요. 저희 인터뷰할 때는 쓸데없는 얘기 별로 안 좋아하니까 어차피 우리 적폐들이라 그래서 어디냐 이런 얘기 맨날 그래서 어쩌란 말이냐 맨날 이런 얘기 하는데 이제 좀 소프트하게.
<laughs> 네. 사실 저는 너무 정말 가난하게 살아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워낙 가난하게 살아서 되게 염세주의자였어요.
염세주의자.
비관주의자였고 현실은 냉혹한 거야.
<laughs>
그리고 약간 현실은 불평등해. 난 아무리 노력해도 되지 않아. 약간 그런 마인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내가 갖고 있는 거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하려고 더 이상은 바라지도 않고 꿈도 꾸지 않는 약간 그런 삶을 살았는데,
아, 근데 원하는 대로 이렇게 일이, 인생, 삶이 좀 잘 진행되신 편 아니세요? 이렇게 보건교사라든지 뭐 이런.
옆에서 봤을 때 척척척척 된 것처럼 보이는데 정말 그 백조가 물 위에 떠 있기 위해서 밑에서는 정말 끊임없이 발을 이렇게 하는 것처럼 정말 저는 아둥바둥 살았어요.
네. 아, 그래요?
네네, 정말 아둥바둥 살았어요. 잠시라도 내가 쉬면 꼬꾸라질 수 있다라는 그런 약간 절벽에 매달려서 사는 듯한 그런 마인드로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쉴 수 없고 내 몸을 학대하게 되고 괴롭히게 되고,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 봤을 때 남이 봤을 때는 제가 노력하면 그래도 하려고 하는 건 다 하잖아 이렇게 보일 수는 있죠. 그래서 투자할 때 초반에는 다른 사람들은 뭐 크게 뭐 리스크 워낙 보수적인 애니까 문제를 일으키진 않겠지, 할 때까지 해봐라, 근데 네가 할 수 있겠냐, 약간 요렇게 했었거든요. 저도 사실 그러니까 초보자가 사실 제일 힘든 건 그거야. 내가 나를 믿을 수 없는 거. 저도 저를 믿을 수 없으니까 끊임없이 확인하려고 끊임없이 질문을 하고 끊임없이 현장에 가서 확인하고 했었거든요. 근데 그 과정이 한 1년, 2년까지는 차이를 알 수가 없어요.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게 맞나? 이 길이 맞나? 전과 전혀 달라지는 것 같지 않은데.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그게 하나도 어디 가지 않고 발현이 언제 될지 모르지만 그게 다 이제 밑거름이 돼서 온 거더라고요. 그리고 투자를 하면서 되게 좋았던 건 스스로를 좀 비관하지 않게 됐어요. 내가 하나를 더 욕심내도 되는 사람이었다는 거를 알게 됐어요. 대부분 나는 300만 원 버는 사람, 200만 원 버는 사람, 약간 본인의 삶의 그 규격 자체를 본인의 월급 금액으로 이제 한정을 하고, 노후 때도 나는 지금 이만큼 버니까 노후가 돼서도 요 정도만 유지를 해도 좋겠다. 본인도 모르게 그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조금 더 욕심내볼 수 있는 거를 마음 먹고 그게 되게 자연스러워진 것 자체가 사실 제일 큰 것 같아요. 크게 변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수강생분들한테도 스스로 너무 한계 짓지 마라. 본인의 꿈을. 조금 더 풍요로워질 수 있고 조금 더 바랄 수 있는데 왜 너는 그거에 만족해? 다른 사람은 더 누리고 더 사는데 왜 월급으로 본인을 한정지어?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렇잖아요. 후랭이님도 여태까지 정말 힘들게 살았어. 근데 앞으로도 너 그렇게 살아. 그럼 얼마나 우울해요. 살고 싶지 않지. 근데 너가 이렇게 하면 내일이 달라질 수 있고 그 다음날에 오늘은 샌드위치 먹어도 이렇게 열심히 하면 내일은 스테이크 먹을 수 있어 라고 하면 힘들어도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투자를 하면서 그걸 이제 맛을 본 거죠. 처음엔 정말 싸구려 먹다가 점점 점점 나아지는 게 느껴지고 그걸 이제 느끼다 보니까 멈출 수 없는 거지. 그래서 투자를 멈출 수 없었던 것 같아요.
축적의 시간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그 축적을 하는 기간, 내공을 쌓아가는 기간이 되게 고되고 힘들었을 텐데 위기는 없으셨어요? 뭔가 이렇게 좀 심리적으로 무너질 때라든지.
아, 그쵸. 많았죠. 특히 애가 어리다 보니까 제가 처음 시작한 게 첫째가 7살, 둘째가 2살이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둘째는 또 아토피가 워낙 있었고, 엄마들, 워킹맘들은 아실 거예요. 엄마가 한참 애기들이 엄마 손이 필요한 시기에 내가 집에 있지 않고 절대적인 그 육아량이 줄었을 때 아이들이 그 보이는 거, 그리고 내가 그걸 못 줄 때, 부동산 처방전 출간할 때가 정말 피크였거든요. 애들이 잘 때 들어가서 잘 때 나오고 막 해서 정말 둘째는 그 기간에 어떻게 컸는지 정말 집에 들어가보면 애가 커 있더라고요. 남편들이 주로 하는 말, 남자들이 하는 말, <laughs> 애가 어느 순간 내가 회사 다니다 보니까 애가 커 있어 막 이런 느낌으로 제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남편이 애들을 데리고 이제 주말에 이제 놀러 갈 때 있잖아요. 근데 그 사진을 찍어서 이제 저한테 이제 카톡으로 보내주고 막 이랬는데 그 자리에 내가 없다란 거가 상당히 되게 사무치더라고요. 어느 날은 되게 힘들게 임장을 하고 이렇게 하는데도 그 사진에 내가 없다라는 게 너무 사무치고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사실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돈이 중요하냐? 추억도 중요하고 아이들의 그 시간을 함께하는 게 더 중요하지. 저도 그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지나 보니까 제가 아이를 방치한 건 아니잖아요. 아이를 케어할 만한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케어의 종류가 달라질 뿐 그건 내 욕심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꼭 나랑 함께 해야 돼. 나밖에 없어. 근데 실제적으로 보면 내가 아니어도 되는 경우도 솔직히 속상하지만 많아요. 내가 아니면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빠졌는데 아무렇지 않고 그 일들은 쭉 가고 있어. 잘 가고 있어. 심지어 잘 가고 있어. <laughs> 그러면 너무 속상하긴 한데 그럴 수 있다는 거지. 그렇다고 한다면 난 내가 잘할 수 있는 거를 준비해서 아이들한테 제공을 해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실제적으로 정말 그렇게 지나서 5년 지나고 보니까 첫째는 제가 투자를 하고 뭔가 새로운 보건교사를 안 하고 이제 액티브하게 뭔가 일을 찾아가면서 뭔가 이렇게 차곡차곡 이렇게 성장하는 걸 보면서 아이가 특히 엄마들이 되게 사무치다고 해야 되나? 충격적인 말은 난 엄마처럼 살지 않을 거야. 나는 엄마처럼은 되기 싫어. 이런 말을 들으면 되게 상처를 받는데 저 같은 경우 너무도 감사하게 딸이 난 엄마가 롤모델이야. 난 엄마처럼 책도 쓸 거고 난 엄마처럼 뭣도 할 거고 난 엄마처럼 뭣도 할 거야. 이렇게 지금은 6학년이에요.
딸이 지금 몇 살인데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 오히려 보람이 되고 내가 뭘 해봤으니까 딸은 그게 너무 자연스러운 거예요. 사실 책을 쓴다는 게 모든 사람들이 다 책을 쓰거나 그 일상적인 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저희 아이한테는 그게 너무 일상인 거예요. 나도 이제 책 내기 위해서 출판사도 정해져 있고 아무것도 아닌데 노트북에다가 이렇게 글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약간 그런 것들이 장벽이 낮아져 있는 거지. 그런 면에서 좋고 자녀 미성년자가 되기 전에, 성인이 되기 전에 자녀 독립 프로젝트, 경제 독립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 내가 아이들한테 이제 비과세 금액에서 증여를 하고 그 아이들이 성년이 되기까지의 시간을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경제적으로 독립할 수 있게끔 유대인처럼 아이들이 성년이 되면 유대인은 몇 천만 원을 주고 독립할 자금으로 주고 이제 기반을 만들어주잖아요. 저도 약간 그렇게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저희 아이들도 시간이 되면 다른 아이들과 준비하지 못한 아이들과는 차이가 있어서 훨씬 도움이 되겠죠. 특히나 지금 MZ세대들이 가장 사실 크게 느끼는 게 그거거든요. 부모 세대보다 가난해질 수 있는 첫 번째 세대가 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그런데 그러면 부모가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좀 기반을 만들어줄 수 있는 또 자녀랑 그렇지 못한 자녀랑 또 이게 격차가 벌어질 거거든요. 그래서 부모로서 내가 자녀한테 해줄 수 있는 게 뭘까 하면 그런 기반을 좀 만들어줄 수 있고, 내가 재벌은 아니라서 돈으로 만들어줄 수는 없지만 그 아이의 시간을 이용해서 일부는 이렇게 방법과 이런 일부의 자금을 이제 만들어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정말 열심히 노력했던 것 중에 하나는 제가 너무 가난했어가지고 이 가난을 내 아이한테 물려주고 싶지 않았어요. 그럴 것 같으면 난 아이를 낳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런 것들에 대한 절박함이 있었고, 또 가난한 부모가 자녀한테 물려줄 수 있는 게 없냐라고 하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 가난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약간 마인드, 정신적인 그런 지주, 약간 마인드 이런 거를 물려줄 수 있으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것 같아요.
나중에는 뭐 등기도 물려주고.
그건 이미 뭐 하고 있어서. <laughs> 네네.
네, 등기도 가는 거지. 마인드만 가는 게 아니지. 등기도.
그래서 자녀 명의로 투자를 하면 그게 좀 그래요. 소명을 잘해야 돼요. 전 번번이 받았거든요. 소명을. 아이가 이렇게 어린데 걔 이 명의로 집을 사는 게 과연 그게 되는 거냐라고 해서 소명 신청하라는 거를 내가 비과세 증여한 금액 넣고 통장 내역이랑 세무서에 신고한 거 내역 내고 그리고 전세 가격.
그럼 뭐라고 소명해요?
근데 이제는 그게 안 돼요. 바뀌었어요.
갑자기 자기계발하다가 갑자기 현실로 다시 돌아왔어.
<laughs> 아, 부동산 얘기.
<laughs>
아, 이게 아이의 부동산도 이렇게 신경 쓰다 보니까 옛날에는 전세 가격은 이제 부담부증여라고 해서 그런 건 빼고 이제 투자를 해서 명의를 할 때 지분을 가져가는 게 되는데 지금 그게 안 돼요. 그것도 바뀌었어요. 뭘 애들한테 해주려고 할 때도 빨리 해야지, 이게 발 빠르게 해야지, 이게 뒤로 가면 이게 또 막히더라고요. 공부를 해야 돼요.
갑자기 확 현실이 또 오네. 갑자기. <laughs> 대단하다 이러다가 갑자기 부담부증여. <laughs>
<laughs> 준비하고 공부하는 것만큼 진짜 본인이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특히나.
어려운 환경에서 어떻게 이렇게 잘 성장하셨네요. 이렇게 비관주의나 이런 걸로 남아있지 않고 남을 탓하거나 이러지 않고 어떻게 이렇게 명랑쾌활하게 잘 성장하셨네요.
성향이 약간 그게 화가 나고 분노가 나잖아요. 그래서 화를 내면 달라지지 않아요. 근데 저는 그래서 그 상황을 내가 바꿀 수 있는 힘이 없으니까 그럼 나를 바꾸자. 그래서 제 탓을 해요. 똑같은 상황일 때 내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될 건데 상황은 어차피 내가 결정할 수 없는데 내가 어떻게 행동할지 내가 결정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전 항상 무슨 일이 생기면 내가 뭘 잘못했는지를 생각했던 것 같아요.
집값이 올랐네? 내가 뭘 잘못했지? 이런 식으로.
<laughs> 집값이 떨어졌을 때 그걸 고민하겠죠?
<laughs>
올렸을 때는 그 고민을 안 하고.
네.
그럼 내가 뭘 놓쳤을까? 그리고 막 돈이 없어. 내가 왜 돈이 없지? 뭘 더 해야 되지? 내가 뭘 안 했기 때문에 지금 돈이 없는 거지? 내가 바나나 우유를 사 먹어서 그렇나? <laughs> 약간 제가 임용 준비할 때도 돈이 없는데 임용을 준비하면 일을 같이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간호사 할 때 벌어놨던 돈으로 이제 임용 준비를 하면서 정말 아끼고 아껴서.
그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저는 알잖아요. 제 주변 사람들이 다 수학 선생님이고 수학 강사들이니까 그 임용고사를 저도 봤어요. 저도 보기는 가서 자고 나오긴 했지만은 근데 그걸 자기 돈 까먹으면서 한다?
<laughs>
쉽지 않거든.
또 좋은 건 환경을 만드는 거잖아요. 이거 아니면 안 되게끔, 쉴 수 없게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항상 그런 편이에요. 내가 이걸 꼭 해야 된다 그러면 저를 절벽 위에 세워놔요.
아, 그래서 떨어진 사람이 많아. 절벽에 떨어진 사람이 많아. 저는 많이 봐서 제 주변 친구들도 절벽에 떨어진 사람들이 많거든요.
<laughs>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절벽으로 몰았어. 근데 모른 것까지는 좋아. 그 다음에 이제 딱 멋있게 탈출해야 멋있잖아요.
네.
근데 그냥 그대로 떨어지더라고요.
<laughs> 아, 근데 난 떨어지면
거의 피투성이가 돼요, 막 이렇게. 거기서 이제 또 다시 절벽 올라오고 있어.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거를 약간 성향인 것 같아요. 그걸 못 견디는 거지. 그렇게 떨어지기 전에 저를 끊임없이 다그치는 성격이에요. 그래서 임용 준비할 때 스트레스성 질환을 7개를 달고 약을 먹어가면서 공부했어요.
7개가 뭐 있어요?
뭐 소화불량, 뭐 변비, 체중 증가, 그리고 3차 신경통, 위경련, 장경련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엄청 많았어요.
종합병원이네?
그리고 저는 약간 예민해서 스트레스 받으면 복통이 오거든요.
저도 그래요.
그리고 두통도 있고. 저는 초치기를 했었어요. 타이머 있잖아요. 화장실 갈 때 껐다가 공부할 때 켰다가 해서 그거를 하루에 15시간을 못 채우면 스스로한테 그걸 못 견디는 거예요.
15시간?
네네. 그래서 하루에 15시간을 채워야 되는 거고, 임용은 다 암기잖아요. 두꺼운 책을 다 정말 거의 외워야 되는데, 그래서 저는 그냥 외우면 워낙 그게 잘 까먹잖아요. 그래서 저는 깜지를 썼어요. 손으로 익혀서 그냥 바로 되게끔. 그래서 깜지를 썼는데 모나미 볼펜 한 자루를 하루에 썼어요. 깜지를 많이 쓰니까. 그래서 1년 동안에 이제 임용을 볼 때 그걸 모아놔요. 그러면 시험 보고 끝나면 이렇게 365자루의 모나미 볼펜이 이렇게 빈 깍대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내가 이렇게 노력했으니까 괜찮을 거야 라고 스스로 이렇게 위안을 하는 거지. 그걸 보면서 내가 이만큼 노력했어 라는 걸 안 버리고 모아놓는 거죠.
와, 그럼 몇 개를 쓰신 거예요?
2년 했으니까 <laughs> 700개?
초보 투자자로서 찌질했던 시절을 겪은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이제 지금 이렇게 어엿한 한 가정의 중요한 일원이고 또 다주택 적폐로서 활동을 하고 계신데, 아직 부동산 투자에 입문하지 않은 분들을 위한 조언을 해주신다면?
<laughs> 근데 입문을 할 마음이 있는 분이랑 없는 분이랑 너무 다를 것 같아.
고민하는 중.
고민하는 중.
세모 X는 뭐 그건 알아서 저쪽 채널 보시고 뭐 라 이거 보시고.
<laughs> 현실을 우선 직시해야 될 것 같아요. 경제 공부해야 될 것 같아요. 경제 공부 안 하면 요새 나오는 그런 벼락거지, 상대적 박탈감이 앞으로도 쭉쭉쭉 계속 반복될 거라는 거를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걸 이제 내가 지금 시작하냐, 2년 후에 시작하냐, 10년 후에 시작하냐의 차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공부를 시작하러 오신 분들의 나이대가 정말 다양해요. 근데 좀 젊은 편에 속하신 분들도 자기가 늦었다고 생각하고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되게 늦었다고 생각하시거든요. 근데 그게 내가 시작하는 나이를 뭘로 시작할지를 본인이 결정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초보자의 힘들고 막 찌질하고 막 정말 안개 속을 걷는 것 같고 정말 사막 위에 모래 안에서 바늘을 찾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은 누구나 다 똑같이 거쳐야 돼요. 근데 그거를 내가 거쳤을 때 그걸 넘고 그 다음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이랑 그렇지 않은 사람이냐는 결국 꾸준히 하냐 안 하냐의 차이밖에 없지, 내가 능력이 있고 없고 돈이 있고 없고 이거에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 주변에는 정말 돈 하나도 없어가지고 마통 2천만 원 뚫어가지고 그걸로 투자하셔가지고 지금 10채, 20채, 30채 갖고 계신 분도 계시고요. 몇 억 이렇게 갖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한 채만 갖고 계신 분도 계시고, 그리고 신혼부부 두 쌍이 누구는 집을 샀고 누구는 전세로 살았냐, 요 두 개 한 끝, 그러니까 선택을 어떻게 했느냐의 차이로 자산이 몇 억씩 벌어지게 되는 거를 전 정말 눈으로 봤거든요. 본인이 그게 못 느낀다. 그럼 그걸 느낄 수 있는 환경에 본인을 갖다 놓고 그 환경에서 본인이 느꼈다고 한다면 이제 실행을 할 수 있게끔 끊임없이 노력을 하셔야죠. 만약에 내가 돈이 없어서 못한다, 시간이 없어서 못한다, 이거는 핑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저도 그런 오해를 많이 했습니다. 유튜브 시작 전에는. 얘기 들어보면 다들 장난이 아닌 거예요. 처음에 시작이.
같아요. 공짜는 없어요, 진짜.
막 벌레 나오는 데서 시작하고 막 3천만 원짜리 반지하 방에서 시작하고 막 다 경매하시는 분도 그렇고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도 그렇고 뭐 제가 만나봤던 분들 다 전부 다 힘들었는 거예요. 전부 다. 그런 사람들이 결국에는 다 이렇게 딱 궤도로 올라오더라고요.
정말 아직까지도 잊지 못하는 게 제가 정말 바나나 우유를 너무 사 먹고 싶었어요.
나 바나나 우유 좋아하는데.
단 것도 엄청 땡기잖아요, 공부를 하면.
네.
근데 바나나 우유가 너무 먹고 싶은데 모아놓은 돈을 안에서 써야 되니까 일주일 써야 되는 차비, 책값, 그 강의비 이렇게 딱 쪼개놨을 때 여유가 없는 거예요. 근데 바나나 우유가 너무 먹고 싶어. 그래서 3일을 고민하고 사 먹은 적이 있어요. 500원짜리. 그래서 그거 사 먹으면서 아씨, 내가 이 500원 이거 사 먹으면서도 이렇게 3일 동안 고민하고 먹어야 되는 그 상황 자체가 너무 또 약간 우울하더라고요. 그걸 사 먹고 못 사 먹고를 떠나서 그런 상황에 내가 놓여있고 이게 임용이 될지 안 될지 모르니까 또 그걸 겪어야 된다는 것 자체가 되게 그런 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미래가 불확실하잖아요. 그게 제일 힘들지 사실. 내가 이렇게 해서 그 다음이 있다라고 하면 뭐 충분히 견딜 수 있는데 그 미래도 불확실한 상태에서 내가, 근데 투자도 그런 것 같아요. 내가 투자를 성공할지 안 할지 모르잖아. 근데 우선은 가야 돼. 결국에는 똑같은 거예요. 투자든 삶이든 결국 똑같은 것 같아요. 내가 결과가 확실치 않더라도 가느냐 안 가느냐는
그렇지. 그러니까 결과가 확실하면 그건 투자가 아니지.
누구든 다 하지.
그건 확정 수익이지, 확정 수익. 그건 투자라고 볼 수가 없는 거지, 사실. 이제 올해 마지막 출연이신데 끝으로 우리 후랭이TV 투자자분들에게 얘기해 주시면서 마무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간도 너무 많이 출연해가지고 괴로워하셨던 분들에게 죄송한 심심한 <laughs> 말씀을 드리고 <laughs> 이제 마지막으로 좀 조언을 드린다고 한다면, 아직 못 움직이셨다 하시는 분들은 올해 하반기에나 내년 대선 전에 하나는 꼭 해놓으셔서 레버리지 하시는 거는 꼭 해놔야지 나중에 그 인플레이션에서 대비를 하실 수가 있고, 다주택자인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결국에는 그거거든요. 딱 정해져 있어요. 자금, 보유주택, 본인의 성향 이 안에서 내가 어떻게 움직일지를 결국에는 본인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 제가 제일 많이 느끼는 게 강의라고 이제 수강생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질문을 받아보면 다른 분한테 확인받고 싶고 내가 쪼꼬를 좋아하는지 딸기를 좋아하는지를 상대방한테 계속 묻고 싶어지는 그거를 참을 수가 없어요. 그래야지 안심이 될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본인이 결정해야 돼요. 내가 쪼꼬를 좋아하는지 딸기를 좋아하는지는 본인이 결정해야 돼요.
되거든요. 제 지금 이 말이 와닿으시는 분들이 있고 안 와닿는 분이 계실 텐데, 내가 이걸 와닿지 않는다. 그럼 아직 그 고민을 안 하셨다는 거예요. 그럼 자기는 아직 시작도 안 하고 노력도 안 했다는 거지. 근데 노력을 했는데 결정을 못하고 액션을 못 취하고 있는 분 중에는 제 지금 말이 너무 와닿으실 거예요. 근데 그거는 남이 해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든 해서 남이 해줬다. 그건 본인의 경험이나 내공이 될 수 없고 본인의 투자로 남지 않아요. 그 어려운 결정을 본인이 하셔야지 그게 본인의 경험이 되고 내공이 되고 그게 쌓이는 거지. 실패하든 성공하든 그게 본인의 것이 되는 거지 남의 결정을 본인의 것처럼 쓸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되게 고민이 많아질 시기고 고민이 많아야지 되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그 고민의 끝에서 항상 본인한테 많이 물어보시고, 저도 정말 사춘기가 아닌데 부동산 투자하고 나서 저한테 질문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과정을 한 3년 거치면 확고해져요. 아, 난 이런 사람이구나. 난 이렇게 하는 게 맞아 라는 걸 알게 될 테니까 그 시간은 누구나 겪어야 되는 거니까 그 시기를 잘 거치셔가지고 성공 투자자로 거듭나셔가지고 우리 풍요로운 삶을 함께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결론, 3년 더 뺑이 쳐라.
<laughs> 3년은 해야지.